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해요. 송석준 의원. 송석준 의원. 조용히 해, 조용히.
자, 송석준 앉아주시고요.
네.
자, 우리 경위들도 예, 뒤에 안 서 있어도 됩니다. 예, 예, 저쪽으로 가 계시고요. 송석준 의원이 그런 것을 명할 권한이 없어요. 저분은 항상 권한 없는 일을 하고 있어요. 자, 박지원 의원님 질의하세요. 질의하세요.
질의 방해하지 말고 앉아요. 앉아. 앉아.
송석준
당신 앉으면 돼. 송 의원이 앉으면
의원도 경고당하기 전에 앉아주세요. 송석준 의원님도 145조 1항에서 1차 경고합니다. 1차 경고합니다. 자, 질의하세요. 질의를 방해하고 있잖아요.
법원행정처장님,
예.
제가 5선 국회의원을 하면서 초선 때 문공의원하고 2, 3, 4, 5선 전부 법사위를 합니다. 제가 얼마나 사법부를 위해서 협력을 했는가는 잘 아시죠?
예.
조희대 대법원장님도 저를 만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대법원장이니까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어제 저는 12명의 대법관들이 법복을 입고 앉아가지고 정치재판, 이재명 죽이기 재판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우리나라 사법부가 법복은 벗어던지고 정치인이 되었구나. 그래서 국회의원 배지를 붙이고 나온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치 사건이 있어도 정치 재판은 있을 수 없고 있어서도 안 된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정치재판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분 있을까요? 처장님, 그렇게 정치재판 아닙니까?
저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 민주당 중앙선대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님과 연수원 동기인 강금실 위원장께서 어떻게 저렇게 저러한 판결을 이재명의 낙선을 위해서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석현 전 법제처장, 선대위원장입니다. 얼마나 졸속 심판을 했는가 대법원에서. 전두환 노태우 신군부 계엄 때 또 그런 재판을 하지 않았고, 심지어 김재규 전 중앙정보부장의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 재판도 계엄하에서도 대법원에서 113일을 심리를 계속했지만 군부가 대법관들을 압박해서 113일 만에 선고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재명 죽이는데 대법원이 며칠간 재판했어요. 처장 말씀해보세요.
예, 말씀드린 바와 같이 3월 26일 날 항소심 선고 그리고 27일 날 상고장 제출로부터 친다고 하면은 34일 정도 기간이 예,
34일이고 전원 합의부로 와서 며칠 만에 했어요.
9일이 경과한 것으로.
졸속 재판 아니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까가 아니라 대법관도 국민의 상식을 알아요. 어떻게 지난 3년간 차기 대통령 후보로 가장 지지도가 높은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를 더욱이 민주당원과 국민 경선으로 88.7%의 지지를 받고 대통령 후보로 뛰고 있는 분을 9시간 만에 김재규보다 더 나빠요? 김재규는 재심 청구를 했습니다마는 어떻게 됐든 현역 중앙정보부장으로서 국가원수를 시해했어요. 그렇지만 대법원이 113회를 심리를 했지만은 결국 대법원이 신군부 전두환 노태우에 굴복해서 113일 만에 판결을 했다. 어떻게 9일 만에 하는 것을 졸속 아니고 정치재판 아니라고 할 수 있겠는가 하는 이석연 위원장의 절규를 듣고 제가 왜 지금까지 그렇게 사법부를 위해서 옹호를 했는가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자, 오늘 고등법원의 서류가 대법원에서 송치됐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안 한 것만은 진짜 다행입니다. 오늘 아침 중앙일보를 보면은 물론 언론 보도입니다. 서울고등법원에서 1차 변론기를 시작하려면 최소한 16일 걸린다.
물론 또 처장께서는 답변을 안 하시겠지만은 고등법원의 재판기일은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십니까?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제가 답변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까? 대법원에서 9일 만에 했다고 하면은 그 생각이 고법에도 전달될 거 아니에요. 마치 인혁당 대법원에서 판결 나자마자 사형시켜버리듯 그러한 제2의 음모가 사법부의 쿠데타가 시작되고 있다고 보는데 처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얼마 동안에 할 거예요? 고등법원.
그 부분
말이 됩니까? 입이 천개로도 말할 수 없는 거죠. 어떻게 법복을 입은 우리나라 최고의 대법관들이 국회의원 배지 붙이고 재판하고 있어요. 그 법복 저를 주세요. 저를 줘도 저도 그렇게 재판은 하지 않아요. 절차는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6만 페이지가 넘는 기록을 안 보고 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대법관의 증언을 함으로써 국민의 재판을 받을 신속한 권리도 보장하고 전원 합의체가 정확한 재판을 할 수 있도록 우리는 법을 추진하겠습니다. 이 사법개혁의 단초를 조희대 대법원장이 불러왔다는 것, 사법부에서 반대하는 대법관들이 반대하는 대법관의 증언을 법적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한 그 단초를 조희대 대법관이 가져왔다는 것을 똑똑히 가서 보고하세요. 아시겠어요?
오늘 이 자리에서 논의된 여러 가지 위원들 말씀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네.
대법관 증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 부분도 저희들이 안건으로 회부되면은 적절하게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것은 대법관의 권리가 아니라 국회의 권리예요.